배고프니? 알아서 줄게. 그 비난의 눈빛으로 쳐다보지 마. 아이고 배고파. 아 근데 어딨니? 아. 그거 해야겠다. What's in my pouch.
하자.
<laughs> 적극적.
더 빡친다고?
아니 적극적이야.
어때? 너무 좋아요. 역시 똑같아.
<laughs> 너무 좋아요.
예상 그대로.
어?
뭐가?
너무 예상 그대로.
아이씨.
Welcome to. 저희
나 조금 기대했는데.
저희 셋에 지연 씨가 초대된 거예요.
지연님이 요거거든요.
요거거든요.
아, 나 토스트 같은 줄.
심지어 웰컴 기대했대.
기대했다고?
아니요?
여원지가 내려주신 드립 커피.
어머머머, 야, 너 꼼꼼하다.
와. 어우, 조지. 그네요. <laughs> 아니 브이를 왜 하냐고. 일하는 모습을 오늘이라도 남겨서 다행이다. <laughs> 바다 너무 예쁘고요.
아, 나 근데 진짜 색깔이 진짜 미쳤다.
뭘 적어야 할지 모르겠어요.
나는 나랑 그림 실력이 되게 비슷하다 생각했는데 초등학생이었네.
예쁜 곳, 귀여운 고양이, 넓은 잔디밭, 평상 등등 다 좋았어요.
초등학생이라고?
나는 그리고 쓰고 싶은 말도 못 쓰고 그림 그리라 해가지고 그림만 그리고.
응. <laughs> 언니 빨리 써요. 정했나?
아, 나 정했어.
아까 해물탕집?
구, 아니 구룡포 유림식당. 모리국수 파는 유림식당.
모기국수?
모리. <laughs> 일로 내려가면은 바다로 갈 수 있는 저기가 있나 보다. 이렇게. 아, 너무 좋다.
오, 옆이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이로 바다로 가는 길인가 봐.
둘이 놀아.
삭제됐어.
전 미니님.
내가 맛있는 거 준 거야.
맛 표현해주세요.
달콤하면서도 젓갈 향이 나는
톳인가? 아, 해초.
너무 맛있어. 완전 내 스타일. 완전 정성.
먹어볼래. 최고. 역시.
불쌍해, 저 캐리어 소리.
우와. 아니, 식당이 아예 없잖아.
어? 완전 여기랑 반대인데?
우리 어디 있는데?
뭐?
구룡포 과메기 문화가?
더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그래.
엥? 그럼 이 여기랑 완전 다른 데잖아요.
완전 다른 데잖아. <laughs> 인연.
아니 그게 아니라.
어.
과... 아.
난 간접
그래, 여기는 여기야.
귀는 게 예쁘다.
Here.
이 지도가 잘못된 거 아니야?
근데 저 근데 저 잘 왔죠?
지금 각자 헤어져서 선물을 사가지고 만나기로 했어요. 앞머리가 엉망진창이지만 그래서 제 선물이 누구한테 갈지는 모르겠지만 각자 사가지고 카페에서 모여서 같이 아까 눈여겨보던 소품 카페라는 데가 있어서 거기서 선물 사가려고 합니다.
띄워가지고 여기 달 점.
자, 탈락. 너무 내가 안 예쁘게 먹었지만
그림이 너무 귀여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잠깐만.
아니, 지금 카메라를 왜 쳐다봐?
아니 왜 이렇게 계속 냄새를.
나, 봐봐. 나 각도에 안 나와. 나, 나 각도가 안 나와.
아니, 본인이 앞으로 이렇게 하세요.
알았어, 알았어.
언니
천상 배우라니까?
되게 센터 욕심 있으시네.
그게 아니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꼴찌야?
아, 이렇게 돌면 돼요 이제.
아, 그런가?
나부터 개봉하라고? 저는 김여은 씨한테 선물 받는 겁니다.
아, 잠깐만, 그거야? 아,
음, 그래서 이제 완전
얘 개다.
걔야.
완전 개인데?
개잖아.
응, 그래서 선버찜을 생각하면서 이걸 산 거야.
아니, 걔 진짜 소름 돋는다.
어.
얘 진짜 개 똑같아, 그냥.
응.
어, 완전 개야.
잠깐만, 근데
와, 나 너무 놀랬어.
잘했다.
가격표가 붙어 있어.
팔천 원짜리. 팔천 원 투자하셨습니다. 얼마짜리 받아가실지 한번 볼게요.
아씨,
보여줘, 보여줘. 이거 뭔지 알지?
그럼 나도 두 개를 그냥 다 줄게.
불후의 명곡.
두 개를 다 사가지고 두 개 다 하세요.
두 개 다 하세요, 되게.
근데 좋아할 것 같아. 그 신혼부부 저기 맞춤 젓가락 받침대.
아, 나도 이거 봤는데.
나도 이거 봤는데.
너무 예뻐.
아, 너무 소름 끼쳐.
예뻐, 예뻐.
젓가락 받침대. 아, 그래가지고 이걸 샀는데
이거지. 동백하면 이거죠.
그,
나는 누가 이거 사줄 것 같아서 내가 사고 싶은 거 참았어.
어, 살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지금 너무 잘 맞고요.
그러네요.
Navy and red 아시죠?
근데 봐봐, 우리 이거다 지금. 이렇게 이렇게.
오.
전부 다.
내가 깨달았어.
아, 자꾸 카메라에 나오고 싶어서 <laughs> 내가 깨달아.
제가 깨달았어요.
아니 진짜 센터 욕심이 너무 많으셔 이분.
여기 앉으세요, 여기.
자기가 또 받으려고 가만히 있어.
잠시만, 나 이거만 봤는데 나랑 똑같은 거 같은데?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너? 자기 차례 꼭 챙기고.
일단 저는 이거 먼저 드릴게요.
아, 맞다, 맞다. 이게 있었지.
이게 제일 감동적인 부분이야.
아, 나 이거 하고 싶었는데.
진짜로?
어, 나 이거 하고 싶었어.
뻥이죠?
아, 진짜로.
나 무조건 이거였어.
오!
나 무조건 생각도 안 하고.
편지 내용을 왜 다 보여줘? <laughs> 그림을 안 보여주고.
감사합니다.
그 이렇게 두 개.
아, 요즘 이렇게 편지를 받으면 자꾸 슬프더라고.
오.
왜 저래?
근데 안 <laughs>
안 타겠죠?
아니, 나 좋아가지고.
찍혔나?
예쁘지?
응. 아니, 쟤네 두 개.
아, 나도 이거 살 것 같거든.
더 안 좋아. 너무 예뻐. 나 보자마자
그래서 그래서 아까 전에 그 젓가락 나올 때
쌍둥이. 저도 주세요, 선물.
너무 예쁘다.
이거 너무 잘, 괜찮다.
감사합니다.
예쁘게 쓰세요.
아, 나 받았지? <laughs>
저도 주세요 이랬어?
나 지금, 나 지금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
가끔 이렇다니까?
저도 주세요?
내가 말했잖아. 기억력이 안 좋다 이게 아니 서운하다 이게 아니라
내가 첫 번째로, 내가 첫 번째로 지금 고행이를, <laughs> 고행이부터 끊어줬는데 갑자기 저도 주세요?
주세요. 맞아. 딴 사람이 돼서 올 때가 있다니까? 어제 말한 게 이거야. 울산 모를 때 이런 거. 갑자기 뭐야?
울산 모를 때?
갑자기 잘 놀다가 고향 어딘 어디지? 경상도 사람이 이래. 아니 전라도 사람이 이래. 기다릴 때 갑자기 다른 사람이 돼서 나타나.
근데 지금 오요가 진짜 되게 무섭게
아, 나 너무
진심.
쳐- 똑바로 쳐다보면서 말했어요. 저도 주세요.
가끔 진짜 다른 사람 같다니까. 진짜 이상해. 미스터 오
혹시 마음에 안 드는 거야?
토탈 미스테리.
요거는 키로에 얼마면 전부 다 키로에 구만 팔천 원. 네 마리만
김여원 씨 벌써 나와 있는데?
아니야, 다 들어와 있잖아. 음.
사실
이제 유부녀가 한 명 생기면
어디?
모른 척.
어머니?
갑자기 왜 크게 한숨 쉬는데?
아니면요.
또, 또 저 가짜 슬픔.
아니 유부녀면 이제 여행도 맘대로 못 다니는 거 아니야? 이 젊은이들이랑?
어.
왜지?
젊은이들?
<laughs> 갑자기.
선긋기.
아니, 왜? 근데 왜?
아니 그래도 남편이 계속 집에 있으니까 그 외박을 하는 게 쉽진 않겠지.
아니, 이렇게 이런 주기로 가는 건 아무렇지도 않지. 쟤 간다고 하면 너무 행복해 하는데?
놀러 다니고 이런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행복까지.
<laughs> 행복은 또 뭐야?
내가 놀러 간다고 행복해 하는 게 아니라 가서 오늘 어떠한 일이 있어서 너무 행복했다고 하면 너무 행복하대.
음.
그걸 들으면.
정말.
찐사 아니에요, 진짜. 그건 찐이야.
근데 아기가 생기면 그때 달라지는 얘기인 것 같아.
음, 그건 달라. 그건 어쩔 수 없어.
아기를 누가 봐야 되고.
음, 결혼 유무랑은 상관없는 것 같아.
맞아.
그 여행은. 애기인 거지.
맞아, 맞아.
곰보 배추인데 몸에 좋은 거 같아요.
아, 아, 이거구나.
부담?
응.
<laughs>
또 성공해야 돼가지고, 그치?
어, 좋아. 행복하죠?
너무 맛있겠다.
예.
먹방 해주세요. <laughs> 이렇게 우아하게 먹어.
쬐끔 뽑았어, 지금.
아니, 냠. <laughs> 냠.
맛있어. 진짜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이제 먹겠습니다. 이제 여행을 끝나고 짐을 가지러 갑니다.
여기는 대게 다트타.
행복했다. 되게 맛짱짱. <laughs> 각자 자기 할 말만 해.
뿌이.
안녕. 또 여행 오자.
잘 가요. 조심히 가, 가서 연락해요. 잘 가, 잘 가, 잘 가.
심하려.